이거 어떻게 뜯어? 아씨, 손톱이 안 되는데.
여기, 아니, 여기를 이렇게.
이게 돼? 오씨, <laughs> 진짜 신기해. 아, 좋다. 오예. <laughs> 난리 났어. 오, 이거 열자마자 바로 쓸 수 있나?
네, 어느 정도는 충전은 되어 있어요.
이것도 있네.
원래 있는데,
아, 좋네.
그리고 이거는
잊어버리지 말라고.
여기 이렇게 끝나면 그냥 끼운 거.
아, 여기에 다 들어있구나.
얘는 충전.
좋네. 아, 이거 충전기 되게 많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다 있네. 내가 필요했어.
아, 진짜요?
내가 이거 왜 필요했는지 가르쳐줄게.
저걸 어디다 쓰지?
<laughs> 아, 기다려봐. 필요했어. 어머, 있구나. 좋네. 쓰레기는 다 내가 갖고 가고. 오, 좋네. 오, 드디어 왔어.
근데 이대로는 좀 떨어지면 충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얘 자체가 충전기라서.
아, 기다려봐. 내가 또 이럴 줄 알고 내가 또 미래를 보는 눈이 있잖아. 이거 샀지. <laughs> 근데 내가 이걸 사고 와서 되게 후회, 아니, 봐봐봐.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걸 사고 내가 되게 후회를 했던 게 걸고리가 없는 거였어. 내가 지금 멘붕이 왔었거든. <laughs> 필요하잖아.
이걸로 거는 거잖아요, 이걸로.
아니, 내가 여기다 걸어야 되거든. 여기다 걸고 싶거든.
아, 아니, 이걸로 거는 거 아니에요?
그걸로 걸면 여기 안 걸린다니까.
왜 안 걸려요?
묶어야 되잖아.
아니, 이렇게
그거 먼저 묶으면 되지 않아?
불편하잖아.
하는 거죠, 이렇게.
불편하잖아. 여기 끼고 끼고 여기다 또 껴야 되는데?
응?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몰라. 몰라. 좋아.
그래, 그거 하고 저거 끼면 되지.
응.
불 들어온다. 난리 났어, 지금. 정신없어.
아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너무 길어?
이거에다 어떻게 껴? 또 껴?
그거 열어서 껴야지.
아, 몰라. 이거 할래, 예쁜 거.
그거 하라고.
<laughs>
그거 열면 돼.
이게 뭔가 어딘가에 끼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여기 있다니까, 이 고리.
그걸 열어.
그 고리를 여기다 끼라고요?
그러니까 거기다 못 끼잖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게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응.
그래서 이렇게 딱 하면 끝나는데.
아, 이거 너무 못생겼어.
<laughs> 왜 딱 좋은데?
아, 이상해.
이상해?
네.
딱 좋은데? 근데 이거를 걸어가지고 하려니까 못 하겠는 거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너무 귀엽다, 이거 근데.
진짜
<laughs>
근데 얘 안 쓰긴 얘가 좀 아까운데요?
귀엽다.
그런가?
거기다 걸어, 그냥.
이게 거기다 걸으라고?
아, 너무 길어, 그럼.
너무 길어?
그게 아니라.
잠깐만, 그러면. 난리 났어, 지금. 아, 더워 죽겠네. 음료수 언제 주는 거야?
이런 거 고리로 해서 하나 만들어, 짧게 해서. 재료 많다며.
맞아. 얘는 너무 벨트에 매는 것 같아.
너무 벨트 같아? 왜 이것도 많이 매던데, 사람들이 보니까.
아, 진짜요? 아, 가방에 걸겠지, 저거는.
잠깐만 줘봐. 너무 길다.
가방에 건다고?
아, 딱딱한 거네.
귀엽죠? 예.
얘를.
섬세하신 손.
아, 여기도 이게 있네.
예, 이거 세트.
응.
그래서 샀어요.
아, 귀엽다. 얘를 먼저 걸고.
그거랑 맞추려고.
어.
뭐야?
애매하다니까? 아니면은 이거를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고 얘를 <laughs> 뜯어라. 아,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 해야 돼. 이거를 빼서 여기다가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나는 싫었던 거야.
어. 그치, 한 번에. 응. 지금 해요.
지금 해? <laughs> 그냥 해? 이게 나?
쟤는 너무 좀 아니야.
이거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해.
등산복 같아. 지로당 갖다 줘야겠다.
아이씨. <laughs>
아, 근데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더워.
좀 이상하긴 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손가락에 걸고 다니는 거야. 어디에다 거는 게 아니라. 이거 손가락에 거는 거야.
아,
그냥 애들이 핸드폰도 들고 다니고 얘는 얘대로 들고 다니고 안 되겠으면 이걸 가방에 걸고 다니는데 이거를 걸고 다니면 단점이 뭐냐면은 아이고야.
아.
이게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이게 푹 빠져버린대. 그래서 잃어버리는 거야.
아, 열려서 걔가 쏙 빠져나가.
예, 잃어버린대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를 정품을 사지 않으면 절대로 밖에다 달면 안 된대. 아니면은 네, 고맙습니다. 난리 났어 지금. 고맙습니다. <gasps> 예쁘다.
이거는 뭘 올려놓으라고 이게.
이거.